오늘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민수기 삼십일 장 이십칠 절 한 절의 말씀입니다. 그 얻은 물건을 반분하여 그 절반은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주고 절반은 회중에게 주고. 아멘. 오늘은 저희가 가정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가정은 하나님께서 믿음의 첫 출발인 아담과 하와에게 주셨던 에덴 동산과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동행하실 때는 늘 가정은 천국이죠. 하지만 죄를 먹고 죄를 마시고 하나님을 떠났을 때는 에덴 동산은 잡초밭과 같은 황폐한 곳으로 이렇게 돼버리고 맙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이것이 참으로 아름다운 꽃밭이 되기도 하고 참으로 살기에 깝깝한 잡초밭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정주일인데 가정주일에 에덴의 회복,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회복에 관한 내용을 같이 말씀을 통해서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같이 나눈 민수기 삼십일 장은 이제 모세로부터 모든 지도력이 여호수아로 넘어가게 되는 그 시기에 있었던 말씀입니다. 아직 모세가 정권을 갖고 있는데 하나님은 다음 지도자로 모세에서 여호수아로 이렇게 지도력의 교체가 일어나게 되는 역사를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죠. 자, 어떻게 이 시절을 이분들은 보냈을까? 그리고 어떻게 하나님은 모세에서 여호수아로 지도력이 넘어갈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만들어 주셨을까? 우리는 보통 지도자를 뽑는다고 하면 투표를 통해서 지도자를 뽑는다 생각하는데 성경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지명하셨어요. 모세야, 다음 지도자는 여호수아다 하고 지명하셨어요. 그러면서 그 지명하게 된 내용을 우리에게 보게 해주는데요. 자, 여호수아에게 주어진 사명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거기에 살고 있는 모든 가나안 족속들을 쫓아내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겁니다. 그와 같은 전쟁을 생각한다면 그야말로 장군 중에 장군인 이런 특별한 싸움에 잘 감당하는 능력이 있어야 되나? 그런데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택하실 때 물론 싸움은 잘했습니다만 그것 때문에 택하지는 않으셨어요. 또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갈 만큼의 어떤 탁월한 지도력이 있어서 뽑았는가? 그것도 아니더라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뽑을 때 어떤 부분을 보고 뽑았는지 우리 한번 같이 좀 볼까요, 여러분? 조금 앞으로 가서요. 민수기 십칠 장 십팔 절의 말씀을 이제 저하고 한 목소리로 같이 나누겠습니다. 같이 나눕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 안에 영이 머무는 자니 너는 데려다가 그에게 안수하고. 여호수아는 그 안에 영이 머무는 자다. 성령께서 함께하는 사람이다. 성령의 사람이다. 우리가 성령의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성령께서 주신 어떤 특별한 권능을 얘기하기 쉬운데요. 물론 그런 뜻도 있겠죠. 그런데 여기서 성령의 사람이다 하는 뜻은 하나님의 소원을 잘 분별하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해봅시다. 하나님의 소원을 잘 분별합시다. 이제 제가 내년 연말이 되면 은퇴합니다. 은퇴하게 되면 저희 교회도 새로운 목사님, 새로운 분을 우리가 모셔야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늘 성경은 하나님이 원하는 새로운 지도자는 성령의 사람이다. 영이 머무는 사람이다. 물론 목사님의 학벌도 보겠죠. 또 목사님의 말씀에 대한 선포도 보겠죠. 다 봅니다만 정말 중요한 것은 그분의 심령이 성령이 충만한 분인가, 이걸 우리가 제일 번으로 보셔야 됩니다 하는 거죠. 그럼 여러분, 어떤 분이 성령 충만한지 아닌지 어떻게 알죠? 우리 한번 같이 해봅시다. 내가 성령 충만하면 성령 충만한 사람과 통합니다.
자, 문제는 내가 성령이 충만하지 않기 때문에 저분이 성령이 충만한지 아닌지를 분간 못하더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성령이 충만하다는 뜻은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 잘 살펴내는 이와 같은 분이라는 걸 말씀이 주고 있습니다. 자, 성령이 충만한 여호수아를 하나님께서 지명하셨는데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지명하신 뒤에 이런 일들을 해요. 자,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은 여호수아야, 내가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 나를 만나는 제사에 대한 것을 먼저 일깨워 주십니다. 제사는 하나님을 만나는 거죠. 매일 드리는 상번제, 그리고 한 주일에 한 번 드리는 안식일 제사, 그리고 매달 첫 초하룻날 첫 이삭에 드리는 초하룻날, 또 우리가 출애굽의 역사를 생각하면 늘 유월절 제사를 지내죠. 첫 수확을 한 칠칠절 제사를 지내죠. 새해가 되면 나팔을 부는 나팔절 제사를 지내죠. 또 일 년에 한 번 속죄일에 제사를 지내지요. 뿐만 아니라 우리로 치면은 추수감사절, 수확의 절기에 초막절 제사를 지내죠. 이런 절기 제사와 매일 드리는 상번제, 일주일에 한 번 드리는 안식일 제사, 매달 초하룻날 드리는 월삭 제사, 이런 제사와 하나님께서 주신 날들에 대한 은혜와 감사 표현으로 여러 날들을 하나님께서 지명하시고 이날은 너희가 꼭 나를 만나고 나에게 제사를 드려라 하는 말씀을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신앙이 자라고 자라고 자라야 된다 할 때에 우리가 늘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해봅시다. 의무적에서 자발적으로 변해야 됩니다. 자, 의무적에서 자발적으로 변해야 됩니다. 여러분 아마 들어오면서 의자에 또 저 피아노 위에 있는 걸 보고 아, 오늘 가정주일이라 가정주일 선물을 교회가 준비했구나. 여러분, 가정주일 선물, 이런 절기의 선물은 우리 목사님이 어디에 가서 물건을 그냥 사오는 게 아니에요.
갖고 오면 어느 분인가 숨겨진 일꾼에 의해서 다 만들게 되죠. 그런데 제가 박보영 목사님한테 늘 물어봐요. 박 목사님, 그러지 말고 누구한테 전화 걸어서 좀 도와달라고 하세요. 그러면 박 목사님 씩 웃으면서, 목사님, 저희 교회는 의무적에서 자발적으로 신앙이 자라가는 이런 교회입니다. 염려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자발적으로 헌신하는 일꾼들을 보내주십니다. 그래서 한 번도 누가 했다 하는 말씀은 안 하지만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의 역할을 자발적으로 수고하는 분들에 의해서 교회 선물이 늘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우리의 신앙이 처음에는 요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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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라 하는 의무적 상황에서 이제는 내가 하나님 기뻐하는 이것을 하겠습니다 하는 자발적인 마음의 변화, 그 자리에 우리를 세워주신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하나님은 자발적 성도로 목표를 설정하시고 가게 하는 이것으로 다 됐다. 그건 아닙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제 약속의 땅에 점점 가까웠을 때, 모압 근처에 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혹에 빠져서 이만 사천 명이 전염병에 죽었던 사건이 있습니다. 그때 그들은 이 모압의 여인들을 보고 미디안의 여인들을 보고 이방 여인들을 보고 그만 무너졌습니다. 이 일을 두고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너희가 이제는 가서 모든 미디안의 이 유혹한 이들을 다 진멸하라 말씀을 줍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말씀을 증거케 하는데, 자, 우리가 보면 이스라엘이 열두 지파요? 아니요. 자, 우리 한번 같이 해봅시다. 이스라엘은 지금 열세 지파입니다. 이상하죠, 여러분? 항상 우리는 이스라엘은 열두 지파라 그랬어요. 그런데 열세 지파예요. 이유가 있죠, 여러분. 요셉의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각각 한 지파로 인정해 줬어요. 그래서 모든 지파가 열세 지파인데 그 중에 하나 레위 지파는 전쟁 지파가 아닙니다. 이들은 하나님 앞에서 봉사하는 하나님의 것으로 바쳐진 사람입니다. 그래서 항상 성막을 중심으로 하면 제일 가운데 성막이 있고 성막을 봉사하는 레위 지파 사람들이 그들과 함께하고 동쪽으로 세 지파, 서쪽으로 세 지파, 북쪽으로 세 지파, 남쪽으로 세 지파, 열두 지파가 성막을 중심으로 한 신앙 공동체로서 움직여 가더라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이 열두 지파, 레위 지파를 빼놓고 열두 지파에게 명령을 하셨는데 각 지파에서 천 명을 뽑아라. 그래서 만 이천 명의 군사를 뽑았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때에 이스라엘 백성은 전쟁에 나갈 만큼의 군사로 쓸만한 사람이 육십만 명이에요. 근데 몇 명만 뽑으라 그러냐면 각 지파에서 천 명씩 만 이천 명만 뽑아라. 이렇게 말씀을 주고 계세요. 그래서 이 만 이천 명의 군사가 나가서 이스라엘 백성을 유혹하게 해서 걸림돌이 되어 이스라엘이 전염병에 걸려서 이만 사천 명이 죽었던 그 일, 유혹의 걸림돌을 다 없애는데 미디안과 가서 다 그들을 진멸하고 이제 전리품을 가지고 대승을 한 겁니다. 이 대승을 한 백성들이 이제 오늘 우리가 본 민수기 삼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 어떤 모습으로 오냐면 그들이 얻은 물건, 전리품을 얘기하죠. 전리품을 다 가지고 왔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반분하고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절반, 회중에게 절반 이렇게 나누었다는 거예요. 자, 이 말씀 앞에는 어떤 게 있었느냐 하면 정결케 하는 정결식이 있습니다. 그들이 나가서 죽은 사람을 만진 사람들 정결해야죠. 또 적의 손에 있는 그들도 다 지금 남자 아이를 다 죽이게 합니다. 또 여자들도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주신 말씀은 남자를 아는 여자도 다 죽이라 합니다. 왜냐하면 미혹했던 그 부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결례를 다 한 거지요. 이렇게 해서 정결케 된 뒤에, 정결입니다. 정결케 된 뒤에 이제 전리품으로 인정을 했고 그 전리품을 은혜 속에 분배를 하게 됐다는 겁니다. 그런데 전쟁터에 나가서 실제로 목숨을 걸고 싸운 사람들에게 절반, 그리고 여기에 남아있는 가족들, 기도하면서 기다렸던 이분들에게 절반, 이렇게 해서 반씩 반씩 나눴지요. 물론 그 뒤에 더 가보면 제사장들에게는 군인이 받은 것 중에 오백분의 일, 그리고 회중이 받은 것 중에 오십분의 일은 레위 지파한테 이걸 또 같이 나누어 줍니다. 안 그러면 레위 지파는 받을 게 없잖아요. 안 그러면 제사장들은 받을 게 없잖아요. 모두 다 골고루 골고루 이렇게 제사장과 레위 지파까지 다 나누어 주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해서 나누고 났을 때 어느 누구도 이와 같은 분배에 대해서 토를 단 사람이 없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쉬울까요? 나는 목숨 걸고 싸웠는데 왜 요것만 주십니까? 왜냐하면 당시 전쟁에 나갔던 군사들이 일반적으로 받는 몫은 구분의, 십분의 구예요. 그리고 백성이 받는 건 십분의 일입니다. 이게 통상적인 그 당시의 분배법이에요. 그런데 십분의 오 반만 받으라고 왜 나는 적게 줘? 또 우리가 숫자가 훨씬 더 많은데, 왜냐하면 지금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 이백만 명쯤 됩니다. 근데 만 이천 명한테 반 주고 나머지 갖고 어떻게 나누라는 거야? 한마디씩 할 법도 한데 어느 누구도 그 일에 대해서 불평하거나 원망하거나 왜 이러느냐고 하는 사람이 없었다는 거죠. 자, 이것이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 목전에 전쟁에서 대승을 거두었을 뿐 아니라 전리품을 얻었을 때 나눌 수 있도록 이렇게 허락해 주셨다는 거죠. 가정주일을 지키면서 가정의 천국이 되려면 이 은혜의 분배와 같이 모두가 감사함으로 받을 수 있으면 좋겠다 하는 해법을 이 속에서 발견해 보는 것이죠. 친구가 예, 요즘은 아마 저희 친구들이 대부분 다 은퇴해서 그런지요, 뭐 별별 카톡을 다 보내요. 뭐 심지어 어디 가면 뭐가 맛있고 뭐가 이런 거부터 시작해서 심지어는 누가 어쩌고 하는 얘기 보내는데, 그 중에 이제 한 친구가 보내온 카톡 중에 이런 얘기가 있어서 좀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쭉 내려가서 십칠 세기에 프랑스 파리의 변두리에 있는 수도원에서 있었던 이야기라 그래요. 이 수도원은 얼마나 문제가 많은지 수도사들끼리 머리끄댕이만 안 잡을 뿐이지 맨날 싸우고 맨날 도대체 이 사람들이 여기 왜 왔나 할 정도로 툭툭툭툭툭 거리는 그런 수도원이었답니다. 그래서 그 수도원을 잘 감독하는 수도사께서는 늘 그 수도원 때문에 골머리를 앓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난 뒤에 이분을 보내면 해결이 될 것 같다 하는 한 분을 찾은 거죠. 그래서 그분을 거기에 원장 수도사로 이 감독하시는 수도사분이 파송을 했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뽑힌 감독으로부터 뽑힌 원장 수도사분이 그 수도원에 갔는데 새로운 수도사가 왔다고 하니까 그 수도원에 있는 수도사들이 다 나와서 누가 왔다고? 누가 왔다고? 이러면서 구경을 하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나가보니까 남루한 옷에 나이든 노 수도사가 서 있는 걸 보고 에이 별거 없네 뭐 이러고 나서는 그 수도사분한테 얘기했다는 거야. 여보시오, 우리 수도원은 처음 오는 사람은 무조건 저 식당에 가서 그릇 닦는 거요 하고서는 식당에 가서 그릇 닦으시오 그랬다는 겁니다. 그랬더니 이분이 아, 예, 예, 예 그러면서 식당이 어딥니까? 제가 가서 그릇 닦지요 하고서는 그릇을 닦았다는 겁니다. 한 달을 다 닦았어요. 그런데 이분은 네네네네 이럴 뿐이지 도대체 왜 내가 이런 일을 해야 되냐고 따질 줄도 모르고 이게 언제까지 하는 거냐고 원망할 줄도 모르고 그저 네네네네 하면서 머리 숙이고 그릇 닦고 그릇 닦으니까 한 달이 훌쩍 지났다는 거예요. 두 달도 훌쩍 지났다는 거죠. 세 달이 꽉 차서 지나갈 때에 그 감독하는 수도사분이 이 수도원을 찾아왔답니다. 그래서 이제 감독하는 수도사분이 온다 그러니까 그 수도원이 발칵 뒤집힌 거죠. 여보시오, 우리 책 잡힐 거 없어? 우리가 뭐 잘못한 거 없지? 이러면서 서로 수근수근수근 하면서 뭐 고칠 거 고치고 막 바쁘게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 수도사분이 오자마자, 아유 수도사님 우리 다 잘 지냅니다. 이것도 깨끗하게 했고 저것도 잘했고 뭐 이렇게 얘기를 자꾸 하는데, 감독 수도사님이 첫 마디가, 아니 여기에 원장 수도사님 어디 가셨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더라는 거예요. 에? 안 왔는데요? 아니 무슨 소리를 하는 겁니까? 제가 삼 개월 전에 여기에 원장 수도사님을 파송했는데 안 왔다니요. 에? 삼 개월 전에 늙은 수도사님을 원장 수도사로 보냈다고요? 그래서 이분들이 하얘진 거죠. 삼 개월 노수도사 이분이네 하고서는 놀래 가지고 식당으로 다 뛰어갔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수도사님 앞에 다 가서 머리를 조아렸는데 감독 수도사님이 오더니 그 원장 수도사님한테 큰절을 하고, 아휴, 제가 같이 왔어야 되는데 하면서 미안해서 어쩔 줄 몰라 하는데, 예, 수도사님이 아유 무슨 소리를 하십니까? 저는 여기 와서 잘 지냈습니다. 이러고 난 뒤에 그 수도원은 평화를 회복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좋은 수도원을 임금님인 루이 십이 세가 어느 수도원이 정말 좋은 수도원입니까? 해서 이 수도원을 소개받고 거길 가게 됐답니다. 수도사에게, 원장 수도사에게 물어봤다는 거죠. 원장 수도사님, 인생의 행복의 비결은 어디에 있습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럴 때 이 원장 수도사님이 얘기했대요. 우리 한번 같이 해봅시다. 섬기면서 감사합니다. 자, 행복한 삶은 어떻게 만들어지냐 그럴 때 섬기면서 감사하는 속에 만들어진다는 거죠. 오늘 저희가 나눈 이 전리품의 은혜 분배 사건은 바로 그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쟁에 나가서 싸운 분도 참으로 섬기면서 당신들이 더 이러면서 기쁨으로 나누었고, 또 거기에 있는 회중들도 아이고 무슨 소리 하십니까 하고 그들에게 전하면서 이야기할 때 이 모든 관계가 진실로 천국과 같은 관계가 이루어졌다는 거죠. 이제 말씀을 예수님의 사건 속에서 한 가지 전하고 말씀을 맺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다 와서 이제 십자가에 달리기 얼마 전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과 그 가족들은 갈릴리에서부터 같이 왔죠. 긴 여정을 같이 하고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이분들 생각에는 예수님이 드디어 이스라엘의 임금이 될 거라는 기대를 하고 있을 때 발빠른 이모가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예수여, 내 두 아들을 오른쪽 왼쪽, 요한과 야고보지요. 오른쪽 왼쪽 자리를 주십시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오른쪽 왼쪽 자리를 달라고요? 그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 아시긴 하십니까? 참으로 그 자리에 가면 내가 마시는 이 잔을 마셔야 되는데 할 수 있겠습니까? 이모는 여기서 내가 단호하게 할 수 있다고 해야 그 자리를 얻을 것 같아서 할 수 있다고 단호하게 얘기를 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편안한 목소리로 들려줍니다. 정말 크고자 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다른 사람을 섬기셔야 됩니다. 정말 으뜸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종이 되셔야 합니다. 이 말씀을 들려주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가정을 천국이라고 합니다. 천국은 좋은 꽃밭에 잡초가 없듯이 하나님께서 주신 성령의 은혜로 충만해야 됩니다. 그 성령의 은혜가 충만하다는 뜻은 참으로 꽃밭이 될 수 있도록 잡초를 다 뽑아주는 겁니다. 불평의 잡초, 원망의 잡초, 짜증의 잡초, 이걸 다 뽑고 어느 누구도 내가 했어 하는 권리 주장을 하지 않을 때 우리는 가정을 천국으로 세울 수 있는 것이지요. 오늘부터 댁에 가시면 참으로 섬기는 자의 본을 통해서 천국을 이룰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 한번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결혼을 하고 가정을 이루고 자녀를 낳고 키워가면서 우리는 모두 다 우리의 가정은 천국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지만 어떤 가정은 천국을 이루기도 하지만 어떤 가정은 참으로 잡초밭같이 돌짝밭 같은 밭이 되기도 합니다. 다른 것은 참으로 그들의 그 밭에 무엇을 심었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되는 것을 저희가 깨달았사오니 섬기는 자 그리고 감사하는 자가 천국을 이룸을 깨달았사오니 봉사하고 섬기고 감사할 수 있도록, 그래서 가정을 에덴의 축복 속에 세워가는 우리들로 주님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